어느 늦은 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을 마치고 침대에 누워 인터넷을 뒤적거리던 중이었다. 평소처럼 인기 있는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흥미로운 글을 찾고 있었고 그날따라 무서운 이야기 게시판이 상단에 올라와 있는 것을 발견했다. 무심코 클릭하자마자 수많은 글들이 쏟아져 나왔다. 이 중 버려진 건물에서의 하룻밤이라는 제목이 내 눈길을 끌었다. 글쓴이는 친구들과 함께 오래된 버려진 건물에 들어가기로 했다고 했다. 도심 외곽에 홀로 위치한 이 건물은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어 초라한 모습이었고 몇몇 사람들은 그곳이 귀신 들린 장소라고 입을 모아 말했다. 하지만 그들은 그저 어린아이처럼 무서운 이야기를 즐기는 친구들이었기에 그룹핑하는 마음으로 그곳에 들어간 것이었다. 글쓴이는 밤 11시쯤 친구들과 그 건물 앞에서 만났다고 했다. 건물은 어둠 속에서 음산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고 마치 무언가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친구들은 두려움을 애써 무시하고 호기심에 들떠 있었다. 그들은 후레쉬를 준비하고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오래된 벽들은 곳곳이 부서져 있었고 먼지와 거미줄이 공간을 가득 메우고 있었다. 그들의 발소리는 삐걱거리는 바닥 위로 울려 퍼졌고 폐허가 된 복도를 지나칠 때마다 각종 기괴한 그림자가 벽에 널브러져 있었다. 그들은 2층에 있는 한 방에서 모닥불을 켜기로 했다. 그리고는 각자의 겪어본 무서운 이야기를 시작했다. 서로의 이야기에 웃고 떠들며 즐거운 시간이 흘렀다. 그런데 그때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갑자기 창문이 없던 방에 텅 빈 벽에서 찬바람이 불어와 모닥불을 꺼뜨렸다. 방 안은 곧 침묵에 휩싸였고 오직 바람 소리만이 희미하게 들려왔다. 그들은 우연의 일치라며 웃어넘기려고 했으나 각자의 마음엔 서늘한 기운이 감돌았다. 그때 방 한 구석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다. 순간 모두의 이목이 그쪽으로 향했고 실루엣 하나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다. 실루엣은 뚜렷하게 사람의 형체였다. 허나 그것은 보통의 인간이라고는 볼 수 없었다. 반쯤 흐릿한 실루엣의 얼굴은 없었고 마치 연기처럼 이리저리 흩어지고 있었다. 순간 누군가 소리를 질렀고 그들은 불이 나게 그 방을 빠져나와 건물 밖으로 달려갔다. 그들은 건물 밖으로 나와서야 숨을 돌릴 수 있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다시는 그곳에 가지 않겠다고 맹세했다. 시간이 지난 후 그들 중 몇 명은 이상한 꿈을 꾸었다고 고백했다. 꿈속에서 그들은 모두 같은 장소에 서 있었고 건물 안에서 들었던 그 형체가 나타나 그들에게 무언가를 속삭였다고 했다. 그들이 무슨 말을 들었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했지만 그 꿈이 깨어난 후에도 오래도록 불안한 기운이 그들을 감쌌다. 그 글의 끝에는 글쓴이가 친구들과의 모든 연락을 끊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글쓴이는 그날 이후로도 계속해서 그 꿈을 꿨고 그 형체는 점점 그에게 가까이 다가오는 듯 느껴졌다. 결국 그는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기로 결심했다.
글을 읽고 난 후 나는 한동안 화면을 응시했다. 그저 이야기일 뿐이라며 마음을 놓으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방 안의 공기가 무거워진 느낌이었다. 나는 전등을 켜고 더 이상의 글은 읽지 않기로 했다. 그리고 그날 밤 잠들기 전까지도 창문의 바람 소리가 이상하게도 그 글과 겹쳐서 떠올랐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늦가을 밤 대학생 김민주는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중간고사 기간이라 도서관은 평소보다 늦게까지 운영되고 있었고 민주는 조용한 열람실 한 구석에서 문제집을 펼쳐놓고 고개를 들지 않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시계를 보니 어느덧 새벽 2시. 그는 집중력이 한계에 다다랐다는 느낌이 들어 짧은 휴식을 갖기로 했습니다. 민주는 창문을 통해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늦가을의 차가운 공기가 창문 너머로 스며든 듯했고 거리에 가로등 불빛은 희미하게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소리를 내지 않으려 조용히 일어나 자판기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뽑았습니다. 자판기가 있는 복도는 이상할 만큼 조용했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기분이 불편해졌습니다. 그의 머리 한구석에는 이상한 느낌이 자리 잡고 있었지만 곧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한 민주는 자리에 돌아와 앉았습니다. 다시 책상에 앉아 공부를 시작하려던 순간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민주는 흠칫 놀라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상한 예감이 들었지만 늦은 시간이라 피곤함에 의한 착각일 것이라 스스로를 타일렀습니다. 그는 다시 집중하려 했지만 묘한 불안감은 좀처럼 가시지 않았습니다. 한참 뒤 민주는 잠시 눈을 붙이기로 하고 머리를 책상에 기대었습니다. 꿈인지 현실인지 모를 그 상태에서 그는 어디선가 들려오는 낮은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분명히 누군가 그의 이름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민준아, 민준아. 민주는 순간적으로 소름이 돋아 잠에서 깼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주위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불안한 기분을 떨칠 수 없었고 가방을 챙기고 도서관을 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도서관 문을 나서는 순간 그는 등 뒤에서 느껴지는 묵직한 기운을 감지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바로 뒤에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민주는 계속해서 뒤를 돌아봤지만 주변에는 그를 따라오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는 서둘러 발걸음을 재촉해 기숙사로 향했습니다. 기숙사에 도착한 후 민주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방문을 잠갔습니다. 방 안은 그를 환영하듯 따뜻했고 익숙한 공간이 주는 안정감에 그는 긴장을 조금 놓았습니다.
그러나 불길한 기운은 여전히 그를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침대에 누워 이불을 머리까지 뒤집어쓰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밤 민주는 알 수 없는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낯선 어두운 방에 갇혀 있었고 어디선가 들리는 속삭임과 함께 시커먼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꿈속의 민주는 발버둥치며 그 그림자에게서 도망치려 했지만 그림자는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갑자기 그림자가 그의 바로 앞에 멈춰섰고 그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 민주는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방 안은 여전히 어두웠고 새벽의 고요함이 감돌았습니다. 그는 두려움을 떨쳐내기 위해 전화를 집어들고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다행히 친구는 전화를 받았고 민주는 자신이 겪은 이상한 일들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친구는 그를 달래며 아마도 스트레스로 인한 것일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주는 도서관에서의 이상한 일을 있는 그대로 적어보기로 했습니다. 글을 쓰면서 그는 자신이 느꼈던 불안의 근원을 조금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더 이상 꿈에 시달리지 않겠다는 다짐과 함께 민주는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로도 그는 때때로 누군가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기묘한 기분을 완전히 떨쳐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의 이야기처럼 우리 주위에는 알 수 없는 존재들이 언제나 우리의 곁을 맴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평범한 여름밤, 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우연히 어떤 게시물을 발견했다. 제목은 호기심을 자극했다. 경고. 이 이야기를 읽으면 절대 뒤돌아보지 마세요. 인터넷에는 흔히 볼 수 있는 낚시 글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다른 활동적인 게시물들에 비해 유난히 조회수가 높았고 댓글도 급증하는 중이었다. 괜한 호기심에 이끌려 내용을 읽기 시작했다. 이야기의 시작은 한 청년의 경험담이었다. 그는 몇 년 전 여름밤에 더위를 피해 친구들과 함께 산속으로 캠핑을 떠나기로 했다. 캠핑 장소는 한적한 산 중턱에 위치한 오래된 폐가 근처로 정했는데 거기엔 이미 여러 무서운 전설들이 전해지고 있던 곳이었다. 첫째 날 밤 신비로운 분위기 속에서 그들은 모닥불을 피워 높고 무서운 이야기를 나누며 웃고 떠들었다. 그러나 재미도 잠시, 시간이 자정을 넘기자 장난스러운 분위기는 점차 긴장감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주변은 어둠에 잠식된 채 그들을 둘러싼 나무들에서는 바람소리 외에는 어떠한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그때 친구들 중 한 명이 자연에 볼일이 있다며 잠시 자리를 비웠다. 시간이 꽤 흘렀으나 그 친구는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처음엔 길을 잃었나 싶었지만 몇몇은 그가 주위에서 숨어서 장난을 치고 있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그렇게 10분, 20분, 시간이 점차 흐르자 슬슬 불안감이 엄습하기 시작했다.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었던 친구들은 조를 나누어 그 친구를 찾으러 나섰다. 폐가 주위를 돌던 중 갑자기 뒤쪽에서 싸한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누군가 발걸음 옮기는 소리 같았다. 돌아보려는 순간 그 소리의 주인공이 직접적으로 나타났다. 나무 사이에서 희미한 형체가 보였고 그것은 점점 그들에게 다가오고 있었다. 당황한 친구들은 그 형체를 확인하기 위해 가까이 다가갔지만 그곳엔 아무것도 없었다. 단지 차가운 바람만이 그들의 귓가를 스치고 지나갔다. 순간적으로 싸늘함이 온몸을 휘감았고 친구들은 직감적으로 이곳을 신속히 떠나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때 그들의 눈에 무엇인가 반짝였다. 폐가 앞에 놓인 다소 낯익은 물건, 바로 실종된 친구의 손목시계였다. 급히 실종된 친구를 다시 찾아야겠다는 생각에 그들은 주위를 돌아다니며 그의 이름을 외쳤지만 대답은 들리지 않았다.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불안해진 그들은 체념한 채로 아침이 오기만을 기다리자고 합의했다. 그날 밤 그들은 각자의 꿈속에서 똑같은 악몽을 꾸게 된다. 그 안에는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친구의 목소리와 검은 그림자 속 무언가가 그들을 쫓아오는 모습. 몸이 마비된 듯 움직일 수 없었고 그들의 영혼은 공포에 얼어붙어 있었다. 아침 해가 떠오르기 전 그들은 정신을 차리고 짐을 꾸려 산을 내려갔다. 하지만 실종된 친구는 끝내 찾지 못하였다. 이후로 그들은 다시는 그곳을 찾지 않았다. 도시에 돌아온 그들은 경찰에 신고했고 구조대와 함께 몇 차례 수색을 하였지만 친구의 행방을 찾지 못해 결국 실종 사건으로 남게 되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캠핑에 참여했던 친구들 모두는 밤마다 같은 악몽에 시달리게 되었다고 한다. 더 기이한 것은 종종 그들의 뒤에서 그들의 이름을 부르는 낮고 아련한 목소리를 듣게 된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 게시물의 마지막엔 짧은 문구가 덧붙어 있었다. 이 글을 읽은 당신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절대 뒤로 돌아보지 마십시오. 나는 순간 소름이 돋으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물론 아무것도 볼 수 없었지만 그 뒤로 밤마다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듯한 속삭임에 잠을 설치게 되었다.